경기 시작됐고요. 1시 진영에, 5시 진영에 현재 3kill 중인 정국현 선수, 분위기 탔고요. 1시 쪽에는 라지 선수, 라지안 프로토스입니다. 관짝소년단의 희망이 될 것인지, 과연 역 3kill 하면서 팀을 위기에서 구해내줄지 라지안 선수 손에 달렸고요. 이제 마지막 주자이다 보니까 부담감 굉장히 클 거예요. 하지만 팀장 관짝 메로나님이 이제 믿고 엔트리를 내보냈다는 거, 그만큼 신뢰가 있다는 선수고요. 풀포전입니다. 풀포전은 뭐냐, 빌드랑 컨트롤, 거의 이제 빌드랑 서치가 만만대 0으로 차이가 나요. 그걸 잘 이용해 줄지. 맵은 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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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커. 에이스님 다시 반갑고요. 야, 과연 TT 선수가 이제 all kill이죠. 이거는 거의 이제 4kill까지 하면서 all kill을 하면서 MVP까지 가줄지. 또 MVP가 손 앞에 있어요. 눈 앞에 있습니다. 코 앞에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일단 10게이트, 마찬가지로 라지언 선수도 10게이트입니다. 양 선수 다 10게이트로 시작하고 있고요. 그쵸, 이제 지금 양 선수분들께서 이제 채팅창으로 응원해주시는 거 좋아요. 이 응원이 힘을 받아서 경기력을 또 승화시켜 줄 거고요. 그에 맞게 보답을 해줄 겁니다. 이러면서 11가스를 가는 정국현 선수의 빌드 갈렸죠? 10, 12 선택한 라지언 선수 2게이트였습니다. 3투게이트. 근데 일단 5시 쪽에 정국환 선수는 10게이트 11가스이기 때문에, 야, 이거 정국환 선수가 만약에 원서치가 되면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라지언 선수는 일단 센터 쪽에 또 혹시나 센터 게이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센터를 경유했다가 5시 쪽으로 원서치, 일단 서치는 라지언 선수의 편이 들어주네요. 그리고 또 이제 세로라서 10, 12가 잘 먹힐 수가 있어요. 근데 정국환 선수 이 서치 방향 굉장히 중요해요. 1시로 갈지? 아, 이거 1시로 갑니다. 아이고, 소울님 수고하셨습니다. 소울님 수고하셨습니다. 일단 1시로 정국환 선수도 바로 가기 때문에 이거 10, 12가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서 안 걸릴 수 있다는 장점은 뭐냐? 그쵸? 입구를 홀드하고 공간이 있기 때문에 무빙컨으로 막아줘야 돼요. 아이구야. 두 방은 때렸지만 빌드는 걸렸고요. 근데 라지언 선수 지금 5시 쪽을 약간만 올라갔다가 어? 지금? Probe, 일단 아까 probe랑 마주쳤었거든요? 바로 7시로 갔어요. 이거 zealot 11시로 떼면 방송사고입니다. 라지언 선수 zealot 11시로 뛰면 안 돼요. 어? 이러면 지금 정국환 선수 2게이트 맞춰서 올리면서 dragoon 상황까지 찍고 있기 때문에, 아, zealot들 rally point 11시 지금 랠리, 아, 방송사고 해놨어요 이거는. 그러면서 지금 2게이트 이후에 한 3zealot 4zealot 정도만 찍고 한 5질 찍고 뭐 nexus 앞마당 쪽 찍고 있는데 11시 쪽으로 지금 zealot들 다 뛰고 있어요. 하, 이제 확인했어요. 이제 확인했어요. 이미 지금 정국환 선수는 dragoon이 마중 나왔어요. 하이루 dragoon 마중 나왔고, 일단 2게이트에서 dragoon만 꾸준히 한 개 찍어낸다면 막아내는 거는 쉽게 막아낼 수 있는 건 정국환 선수입니다. 일단은 라지언 선수는 지금 너무 지금 경기가 안 풀려요. 왜냐면 지금 11시까지 zealot이 갔기 때문에 지금 이제 5시 쪽에 도착을 했는데 이미 상대는 2zealot과 원드라블, 그쵸, 3질 더블 원드라가 나와있기 때문에 그래도 zealot 들어가면서 어찌어찌 빈틈 만들어야 돼요. 그래도 지금 약간 컨트롤 못하게 zealot들 dragoon 잘 붙었고요. 이러면서 cannon 본진의 포지 완성시키면서 cannon 올리면서 앞마당을 지어주겠다는 거예요. 오, 이러면서 그래도 probe 많이 잡았어요. 어? 지금 probe 2kill까지 한 것 같거든요? 그래도 probe 좀 잡아줬습니다. 그치만 현재 지금 dragoon 차이가 좀 나고 있다는 거고요. dragoon을 일단 cannon으로 막아줘야 돼요. cannon이 근데 두 개고요. 정국환 선수는 일단 한시 쪽으로 올라갑니다. 한시 쪽으로 올라가고 그 이후에 이제 코어까지. 그래도 라지언 선수가 시간만 가게 된다면 앞마당 nexus 굉장히 빠르게 타고 있었거든요. 정국환 선수는 지금 다음 tech가 없고 일단 dragoon을 계속 안 쉬고 찍어내요. 이거 한번 dragoon이랑 cannon이 zealot이랑 들이대겠다는 것 같거든요. 아, 이거 그러면서 지금 일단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 플레이 해줘요. 그러면서 다음, 와, 잠시만요. 정국환 선수 지금 3게이트 올렸습니다. 이거는 밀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라저 생각을 한다면 cannon 하나 더 늘릴 텐데, 일단 4드라 대 3cannon? 4드라 대 3cannon? 4드라 대 2cannon? 그리고 3질? 빨리 지어야 돼요 cannon? 그러면서 지금 프로토스는 dragoon 나오거든요? 아직 tech 없습니다. 라지언 선수. 맞기만 하면 유리해집니다. 오, dragoon도 마침 나왔고요. 2게이트에서 지금 3게이트에서 dragoon만 찍어내는 정국환 선수는 밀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라지언 선수 cannon이 약간 부족해 보이거든요?
저 빨리 지어야 돼요, 지금 cannon. 그쵸, 이거 3게이트 dragoon 올인이에요. 근데 사업이 안 돼서 dragoon들이, 어? 그 dragoon들이 지금 개피가 4마리, 3마리 정도, 4마리 정도 있어요? 그래도 probe랑 잘 막아낸다면? 아, probe 좀 더 나와야 돼요. 그쵸? 일단 dragoon이 피가 없습니다. 정국환 선수도. 그 투드라 나왔고요. 일단은 사업은 일단 안 될 것 같고요. 아, cannon 좀만 더 늘리게 된다면 막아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일단 5드라 때 한 번 더 들어가나요? 정국환 선수? 뚫리냐? 방어하느냐? 일단 cannon 하나는 잘라냈고요. 아, 하나 cannon이 늘어야 되는데, 아, 이거 cannon이 타이밍이 애매모호해요. dragoon의 피가 일단은, 아, 양선수 지금 컨트롤 싸움 굉장히 치열하고, 여기 4드라 3드라, 어? 야, 이거 막아내나요, 라지언 선수? 지금 게이트에서 dragoon이 계속 쉴 새 없이 찍어내고 있고, 그 이후에 아직 정국환 선수 tech 없어요. dragoon 밀겠다는 거예요, 이거? 근데 여긴 dragoon이 개피입니다. 오, 근데 피 없는 걸 점사했어야 되지 않나? 와, 라지언 선수 지금 dragoon 점사 약간 잘못한 것 같거든요? 아, 이렇게 밀리나요? 어? 아, 지금 일단은, 아, 이거는 지금 probe도 좀 많이 잡혔고요. 이러면서 지금 천천히 이제 probe도 한 마리씩 찍어내고 있는 정국환 선수라서 이거 밀릴 것 같거든요. dragoon 차이가 좀 나고요. 근데 아, 아까 dragoon 점사만 피 없는 것 좀 했으면 경기 세스크난데, 아, 그쵸, 피 많은 걸 찍어가지고 하필 이거 밀리죠. 6드라 뒤쪽에 이제 8드라 계속 오고 있고, 아, 이렇게 되면 오늘의 경기 오거포가 총 스코어 4대1로 TT 선수 정국환 선수의 all kill로.